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소녀전선 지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부터는 여러분들과 함께 건망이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건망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작 지원 감사드리고요. 자, 오프닝 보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닝 고! 네, 자 오늘 전달해드릴 소식 바로 요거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 보리밭에서 보리 키우는 듯한 뭐 쌀알이니 나달이니 뭐 이러면서 막 말이 있었던 그 인형의 실체가 드디어 공개가 됐습니다. 물론 예전에 이미 이 이미지를 우리는 봤습니다만 어, 이렇게 완성된 모습이 아니라 약간 드래프트된 초기에 그냥 요 정도 한번 짜봤습니다. 그런 느낌이었는데 뭐 그거 그대로 나왔습니다. 별 뭐 이변 없이 그대로 나왔고요. 뭐 귀엽게 잘 나왔어요. 그죠? 너무 귀엽죠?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금발에 약간 귀염귀염한 얼굴에 볼 발그레하고요. 콧등이 났습니다. 이런 건 좀 귀여운 포인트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벼이삭 요거 좀 해주고 삼각형 동물 귀 같은 거, 그죠? 복장도 되게 귀염귀염한데 약간 섹시한 느낌으로 음. 좋죠? 좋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하트 하나 그리고요. 하트는 이렇게 형광펜으로 이쁘게 이렇게 히히. 아, 좀 구리지만 아, 마음이 중요하니까. 아, 그쵸? 아, 이렇게 대헷 하면서 이제 대헷 이렇게 해주고요. 자, 그 다음 아, 중상일러 나왔습니다. 중상일러 뭐 무난합니다. 무난하고요. 이 당황스러운 표정에 어, 전반적으로 뭐 너무 야하지 않게 잘 나왔어요. 그죠? 이것도 좋으니까 good job 써주고요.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총기에 대해서 또 알아봅시다. 초코바나나님께서 작업해 주셨고요. 엘피아이피님께서 작업을 해주신 일러스트 이고요. 이, 이분 누구신지 모르지만 어, 좋습니다. 어, 엄지, 엄지, 엄지척, 엄지척, 엄지입니다. 이거 엄지척 했고요. 총기 이름 k5 영 점 팔 킬로그램, 그리고 일 점 백구십 밀리미터, 그 다음에 구 곱하기 십구 파라벨럼. 어, k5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생산 권총이죠. 싱글 액션과 연발 사격, 안정성을 가진 더블 액션 혼합한 방식으로 채용. 주로 한국군에서 장교급 이상이 사용하는 총기인데, 제가 행정병이었는데 군대에서 이제 연습하는 거 총기 사격 연습할 때 봤는데 어, 굉장히 다들 잘 못 맞추시더라고요. 아무래도 권총이다 보니까 총신이 짧아서 잘 못 맞추시는데, 제가 행정병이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이걸 더럽게 많이 닦았던 기억이 나는 그런 총입니다. 그러니까 어, 저랑 이미 어, 인간관계를 튼 총이죠. 그러니까 이 총기는 제가 나오자마자 뽑으면 바로 나올 겁니다. 왜냐면 제가 몇 번이나 닦아줬거든요. 이 년 동안. 어, 주임원사님 거랑 그 대장님 거랑 어, 분명히 나올 겁니다. 제가 두 정이나 닦아봤기 때문에 나올 것 같고요. 아무튼 겉모습은 냉정온화, 사실 엄청 급하고 오지랖이 넓은 스타일. 무슨 일을 하든 남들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사물을 관찰하기를 좋아한다. 운명론자다. 점치는 것을 좋아하고 어떤 일이 발생하기 전에 그 조짐을 보인다고 믿고 있다. 인형들 사이에서 꽤나 믿을 만한 점성술사로 통하는 모양이다. 음, 좋은 친구 같네요. 그죠? 다시 한번 이렇게 또 어, 너무 귀엽게 잘 나왔죠? 이때만 해도 그냥 뭐 별로 느낌 없었는데 나오니까 너무 좋고요. 자, 이렇게 해서 k5 함께 보셨고요. 역시 완성도 높은 에스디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소녀전선 소식 계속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딩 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엔딩 오케이. 아, 본 영상은 컴마왕 제작 지원으로 이루어집니다. 감사합니다.